여러분, 근데 제가 S포인트 백만 돼서 팔 일 후에 돌아온다 했잖아요. 근데 지금 팔 일이 아니라 무슨 이 주 동안 안, 에, 이, 뭐냐, 청계단에 올라가서 영상을 안 올렸는데, 그 팔 일 동안은 그 잘못 올린 거고요. 제가 수정을 당분간 하도록 하겠고, 그러면은, 어, 그 수정사항이 바뀌고, 뭐 S포인트? 뭐 S포인트를 팔 일 후에 돌아오겠다 했는데, 팔 일 전에도 제가 영상을 올려버렸거든요. 근데 일단 그 규정을 일단 좀 바꿔야 되겠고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그렇게 알고 있, 계시면 좋겠고, 일단 어 수정은 언제 될지 모르니까 알고 계시면 좋겠다는 공지사항. 공지사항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아, 나, 안, 안, 이게 안 모아가지고 팔입이 아니면 더 걸릴 수도 있는데, 아니면은 그 공지사항을 삭제할 수도 있다는 말이 있고, 그, 그, 이게 제가 이십이만인 이유가 다른 게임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한, 한 백 분 동안 해야 되는데, 그러기가 좀 애매하거나 다른 영상도 찍고 막 해야 돼가지고 일정이 그럼 또 꼬인단 말이에요. 일정이 또 꼬이면은 팔 일이 넘겠죠. 아야, 촬영을 위해서 팔 일이 넘게 넘을 것 같고, 또 오, 다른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아직 이십이만이어가지고 팔 일이 아니라 어, 제 생각에는 뭐 한 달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, 정확히 말하자면 삼십이 일인데 한 달 정도 걸린다는 얘기죠. 일단 한 달 후에 백만 대에서, 아이, 왜 이래. 한 달 후에, 아이, 뭐냐고. 어, 어쨌든, 아이, 아이, 뭐야.
계란, 당근,
한 달 후에 한 삼십이 일 후에 돌아올 테니까
맨날 또 다 맞춰서 하려니까 들리는 거야.
일단 그렇게 알아봐 주시고, 요 그 커뮤니티 공지사항을 삭제하도록 할 거고, 어, 만약 이 영상을 안 봤, 여기까지 끝까지 안 봤다면 어, 끝까지 보는 것을 권장드리고요.
<laughs> 공장
어, 그리고 또 삼십이 일 동안이면은 그 세 배만 느린 거니까 하루에 요에 십오 분 정도만 하면은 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야 삼십이 일이 걸리고 그래야 일정도 안 꼬이고 딱 쫙쫙쫙 잘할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 요 상황극은 어, 그 청계단을 올라가 규칙이 하나 몇 가지 바뀌었는데 뭐냐면 청계단을 올라가세요. 상황극 아니 상 어, S포인트 모으는 거나 막, 아, 요런 거 타는 영상, 어, 요런 상황극은 아이, 왜 타 요걸 어, 어, 아니, 제가 그걸 말하려는 게 아니고, 아니, 어, 어쨌든 그런 상황극은 어, 잘, 알, 올리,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요즘은 어, 제가 생각하기엔 하, 아마도 올릴 것 같아요.
나 좀 김치찜이. 이거 먹을래?
어, 그렇고, 아, 맞, 아, 아, 참. 유튜브 쉬는 날도 바뀌었어요. 유튜브 쉬는 날이 토요일, 일요일이라는 말이죠. 유튜브 쉬는 날은 그러니까 유튜브에 말 그대로 안 올린다는 거죠. 제 친구 김지호도 똑같은데, 어쨌든 응, S포인트에 어, 영상을 올리면서 삼십 제막의 그, 그 정의하자면 합성하자면 그, 그, 안, 상황극을 안 올리는 건 아니, 아닙니다. 어, 올리긴 할 건데 삼십이 일 동안 삼십이 일 동안 백만을 한번 모아보겠다 이건 말이고요.
그러니까 내가 이래. 밥을 안 먹겠네.
일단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유튜브 영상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요요요요.